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그때 그렇게 배신 때리고 드디어 이 자리에서 만난 거예요?
반성했습니다.
<laughs> 이야, 잠깐만요.
사랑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 상우형 외치면서 만났는데 이 두 분만 만날까요? 자, 과연 또 어떤 분들이 준비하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와, 저 맞잡은 두 손 누굴까요? 아, 여러분! 드디어 만났어요. 우리 호연이와 유미 두 분이 함께하고 옵니다. 이야, 정말 두 분이 다시 만나기를 너무나 많은 팬들이 기다렸는데 정호연 씨와 이유미 씨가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네 분만 나오신 건가요? 예, 그래요?
설마 저희만 왔겠습니까? 네.
또 누구?
야! 너네 나 배신하고 니네들끼리만 놀러 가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한미녀 씨가 오셨어요.
미쳤어!
<laughs> 저희, 네, 너무 반갑어요. 중앙 쪽으로 좀 가볼까요? 자, 여러분, 정말 캐릭터가 돼서 살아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시리즈의 시작과 동시에 전 세계를 사로잡은 인물들이죠. 전설들의 귀환입니다. 상우 역의 박해수 씨,
안녕하십니까. 조상우 역의 배우 박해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 역의 정호연 씨,
할렐루야! <laughs> 안녕하세요. 새벽역의 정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미녀 역의 김주령 씨,
안녕하세요. 미녀 미녀 한미녀 김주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알리 역의 아누팜,
안녕하세요. 199번 아누팜 트리파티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지영 역의 이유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영역의 이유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섯 분 지금 온라인을 통해서 전 세계에 또 생중계가 되고 있어요. 손인사로 좀 전 세계 팬들에게도 예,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을 기다렸던 정말 많은 분들, 지금 이 자리 시청광장에도 정말 많은 팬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전 세계에서 또 함께하고 계시는데, 박해수 씨 오랜만에 또 이렇게 다 같이 만난 소감 어때요?
잃어버린 가족을 만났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반가웠습니다. 예, 이럴 때 아니면 또 우리가 뵐 길이 또 많이 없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쵸. 어제 오징어 게임 시즌3가 전편 공개가 됐습니다. 보셨나요?
물론이죠.
아, 어떠셨어요?
저는 또 시즌 1에서 했기 때문에 너무 마음 아프게 봤습니다. 전 마지막에 기훈을 꼭 안아주고 싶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쵸.
네,
이따가 만날 기회가 있으니까 꼭 안아주세요.
꼭 안아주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누팜 씨 눈물의 배신을 당했었잖아요.
네.
네, 보시면서도 다시 보면서도 속상했을 텐데 오늘 그 박해수 씨를 다시 만난 소감이 어떻습니까?
일단 오늘 저도 시즌3 봤어요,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제 소감은 진짜 짜릿했어요. 제가 거기 있었다는 생각도 안 하고, 아, 그때 친구들, 가족들 약간 그런 느낌 사랑받고 복받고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벽이랑 지영이가 다시 만났어요. 그렇게 만나고 싶어 했는데 다시 만나서 어때요, 호연 씨?
너무 좋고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오징어 게임 덕분에 또 다 이 배우분들 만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뭔가 뭉클한 것 같아요.
우리 새벽과 그 이유미 씨랑 서로 등번호 기억나요? 오래됐지만 기억이 납니까 혹시? 새벽이랑 지영이
저 240. 난데?
<laughs> 발 사이즈 아니에요. 발 사이즈 240. 그리고 새벽이 기억나요? 지영이 새벽이 번호 60.
69.
거의 다 왔어.
아니에요. 아니?
60
67!
정답입니다. 아, 맞아요. 벌써 4년이 흘렀어요. 예, 그 67번과 240번을 달고 두 분이 진한 우정을 나눴었죠. 지금도 촬영 현장 생각나죠, 유미 씨?
당연히 생각나죠. 너무 뭔가 정말 친구 가족처럼 너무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계속 납니다.
맞아요. 그 우정은 영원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의 또 미녀 씨, 김주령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극 중에서랑 너무 다른 모습이라 특히나 오늘 가방까지 들고 나오신 완벽한 지금 패션을 선보이고 있는데 오늘 어떤 패션입니까?
아, 제가 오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미녀의 귀한? 네. 아, 특히 이 손톱 보시면 제가 핑크가드 오빠들하고 추억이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기리면서 제가 핑크 손톱을 하고 왔고요. 지금 오늘 이 입은 의상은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네네, 저를 위해서 특별히 제작해 주셨습니다.
오.
그 지속 가능한 국내 브랜드에서 네, 신발도.
오. 거의 진짜 오늘 모델로서 너무 멋지게 오늘 여기 기자님들도 많이 계시고 우리 팬 여러분들도 많이 계신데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주령 씨?
아니, 근데 여기 모델 앞에서 제가
그래도 해내야 됩니다. 자, 오늘 가방까지 지금 핑크가드 오빠가 뒤에 계시니까 저기서부터 한번 걸어 내려오시는 거 어때요? 우리가 옆쪽으로 좀. 오늘 자, 김주령 씨 준비되셨어요? 자, 레디, 우와! 지금 미쳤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먼저, 자, 이제 걸어 나와주세요. 제가, 저거를 그동안 얼마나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도대체. 네, 포즈. 완벽합니다. 자, 엔딩 포즈까지. 자, 우리 이제 중앙으로, 예, 아쉽지만 이분들과의 인터뷰는 이렇게 또 짧게 마치고 잠시 후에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고맙습니다. 네. 네, 오셨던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